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미니 오븐을 찾고 계신가요? 쿠잉 컨벡션 스팀오븐 CON-S32는 35L의 넉넉한 용량과 다양한 조리 기능으로 집에서 손쉽게 제과제빵, 에어프라이, 건강빵, 피자, 토스트 등 다양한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깔끔한 디자인과 내부 조명, 투명창 덕분에 조리 상태를 한눈에 확인 가능하며 슬라이딩 트레이와 높이 조절 기능으로 편리한 조리가 가능합니다. 사용자들은 기능이 다양하고 실물이 더 예뻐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과 잘 어울리고 인테리어 효과도 좋아요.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소리도 좋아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 효율적이고 세련된 이 제품으로 집밥의 품격을 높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